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2026 듀랑고 헬캣은 한눈에 봐도 일반 SUV와는 차원이 다릅니다. 앞모습부터 강렬한 존재감을 내뿜죠. 커다란 그릴과 공격적인 에어 인테이크는 마치 슈퍼카를 연상시킵니다. 헬캣 특유의 후드 scoop은 공기 흐름을 극대화하며 엔진 냉각 효율을 높여줍니다. 전면부에는 닷지의 새로운 LED 헤드램프가 장착되어 어두운 도로에서도 완벽한 시야를 제공합니다. 전체적으로 근육질의 디자인 라인은 듀랑고의 힘과 기세를 그대로 시각화한 듯합니다. 측면으로 시선을 옮기면 wide한 차체와 굵은 휠 아치가 눈에 띕니다. 20인치 또는 22인치의 헬캣 전용 휠은 도로 위에서 단단하게 버티며 강렬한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리어 디자인도 놓칠 수 없습니다. 블랙 마감의 스포일러와 트윈 배기 시스템, 그리고 SRT HELLCAT 배지가 이 차량이 평범하지 않음을 보여줍니다. 2026년 형은 공기역학적으로 더욱 다듬어져 고속주행 시 안정성이 개선되었습니다. 바람을 가르며 질주할 때조차 차체는 흔들림 없이 도로를 붙잡습니다. 이제 성능으로 넘어가 봅시다. 듀랑고 헬캣의 심장은 여전히 지옥의 포효를 품은 6.2리터 슈퍼차저 V8 엔진입니다. 2026년형에서는 더욱 정제된 세팅을 통해 최대 출력 720마력 이상, 토크는 약 89kgm로 예상됩니다. 제로백, 즉 0에서 시속 100km까지 단 3.5초대에 도달합니다. SUV로서 이 정도의 가속은 그야말로 믿기 어려운 수준이죠. 엔진의 사운드는 폭발적입니다. 저속에서는 묵직한 중저음이, 고회전으로 올라갈수록 마치 포효하듯 울려 퍼집니다. 스포츠 모드에서는 배기 밸브가 열리며 도심 전체를 흔드는 굉음이 터져나옵니다. 닷지는 이 차를 세상에서 가장 빠른 3열 SUV로 다시 한번 불러도 손색이 없습니다. 변속기는 8단 자동 트랜스미션이 탑재되어 매끄럽고도 즉각적인 반응을 제공합니다. 사륜구동 시스템은 노면 상황에 따라 즉시 토크를 분배해 눈길이나 비포장 도로에서도 놀라운 접지력을 발휘합니다. 0.3초 만에 반응하는 launch control은 마치 race car를 다루는 듯한 짜릿함을 선사하죠. 서스펜션은 adaptive damping 기술이 적용되어 일상 주행에서는 부드럽고 고속에서는 단단하게 변합니다. 브렘보 브레이크 시스템 역시 장착되어 있어 제동력 또한 완벽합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봅시다. 외관이 근육질이라면 실내는 고급스러움과 미래감이 공존합니다. 운전석에 앉는 순간 느껴지는 건 전통적인 닷지 감성과 첨단 기술의 조화입니다. 대시보드는 대형 12, 3인치 터치 디스플레이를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새로운 우코넥트 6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반응 속도는 더욱 빨라졌고 사용자 인터페이스는 직관적입니다. 계기판은 완전 디지털 방식으로 헬캣 전용 그래픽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레드 컬러 조명과 함께 엔진 회전수가 올라갈 때마다 시각적인 쾌감이 느껴집니다. 스티어링 휠은 flat bottom 형태로 스포츠카 감성을 그대로 담고 있고 알칸타라와 카본파이버 소재로 마감되어 손끝의 감촉까지 세심하게 고려되었습니다. 시트는 SRT 로고가 새겨진 스포츠 버킷 시트로 장시간 주행에도 안정적인 착좌감을 제공합니다. 레드 스티치, 가죽 트림, 통풍 및 열선 기능은 기본이며 3열까지 전 좌석이 고급스럽게 꾸며져 있습니다. 실내 공간은 여전히 넓습니다. 대형 SUV의 실용성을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고성능 SUV의 감성을 더한 것이죠. 또한 19개 스피커가 장착된 하만카돈 오디오 시스템은 차 안을 콘서트홀로 바꿉니다. 주행 중에도 깨끗하고 풍부한 음질을 즐길 수 있습니다. 2026년형에는 인공지능 기반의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한층 강화되어 반자율 주행 기능과 차선 유지, 자동 긴급 제동, 피로 감지 시스템 등이 기본 적용될 예정입니다. 연비는 물론 이 차의 주된 목적이 아니지만 닷지는 효율 개선에도 신경을 썼습니다. 실린더 비활성화 시스템을 통해 저속이나 순항 시에는 일부 실린더를 멈춰 연료 소비를 줄입니다. 하지만 가속 페달을 깊게 밟는 순간 모든 실린더가 깨어나 폭발적인 힘을 터뜨리죠. 가격은 아직 공식 발표되지 않았지만 예상 판매가는 약 10만 달러 수준, 한국 기준으로 약 1억 4천만 원에서 1억 5천만 원대에 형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정 생산될 가능성이 높아 헬캣을 소유하고 싶은 팬들에게는 치열한 경쟁이 예상됩니다. 결국 2026 닷지 듀랑고 헬캣은 단순히 SUV가 아닙니다. 가족을 태우고도 서킷에 나가 싸울 수 있는 괴물, 그야말로 닷지의 정체성을 상징하는 모델입니다. 슈퍼카의 심장을 지닌 SUV, 하지만 실용성도 갖춘 이 두 가지를 완벽하게 결합한 차. 그것이 바로 2026 듀랑고 헬캣입니다. 이 차는 오직 운전의 짜릿함을 아는 사람만이 이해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